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밤새 비가 오더니 오늘 하루 종일 정말 쌀쌀한 그런 날씨를 보이고 있어요. 저는 어제부터 살짝 감기 기운이 있어서 컨디션이 조금 난조를 보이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또 오늘도 힘차게 저희 날개다육의 예쁜 아이들 가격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저희 날개다육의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휴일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아이스핑키 한몸 군생 아이들입니다. 얼굴도 많고요. 사이즈도 큼지막한 아이스핑키 한몸 군생 아이를 판매가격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아이스핑키 물드는 모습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예요. 주황빛 형광으로 굉장히 사랑스럽게 물이 드는 너무나 예쁜 물듦 자랑하는 아이인데요. 지난 봄까지만 해도 머리 하나에 8,000원 정도 하던 아이들이 이번에는 군생 아이들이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정말 화려하게 예쁜 아이스핑키 군생 아이들, 물드는 모습 굉장히 화려하게 예쁜 아이들 판매 가격 12,000원에 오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요, 대략 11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큼직하고 얼굴도 풍성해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아이스핑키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세요. 묵은둥이 골드젤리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얼굴도 큼지막하고요. 로젯도 촘촘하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반듯하게 잘생긴 골드젤리 묵둥이 대품 사이즈 아이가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 골드젤리는 묵혀지면 그야말로 놀놀하게 물이 들면서 바디가 젤리처럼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으로 묵혀지는 그런 아이예요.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라든가 묵혀지는 모습이 고급스럽고 사랑스럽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골드젤리 묵은 대품 가까운 사이즈 아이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난 봄까지만 해도 요만한 아이들 판매 가격 2만원 이상 호가하던 아이들이었는데요. 올가을에 몸값이 정말 저렴해져서 여러분들 곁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된 골드젤리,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로젯도 너무나 예쁘고 잘생긴 골드젤리 묵둥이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세요. 플라멩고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물드는 모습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죠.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머리 하나에도 아직까지 판매 가격이 15,000원 이상 이렇게 판매 가격 형성되어 있는 아이들인데 요런 자연군생 아이들 정말 시중에 흔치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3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플라멩고 아이를 판매 가격 20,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머리 하나에도 15,000원 이상 이렇게 판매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걸 감안한다면 요 군생이 2만원이면요 득템 중에서도 득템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물드는 모습 굉장히 예쁘고요. 로젯이 그야말로 한 송이 꽃처럼 플라멩고라는 이름이 정말 잘 어울릴 만큼 굉장히 화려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손톱 끝도 굉장히 앙칼지니 카리스마가 있는 아이인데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도 좋고 제법 야무진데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도 대략 10cm 가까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플라멩고 3두 한몸 자연군생 아이들 수량 5점 준비되어 있고요. 판매 가격 2만원에 착한 가격에 준비해봤습니다. 플라멩고 자연군생 3두 아이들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는 가르시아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정말 앙칼지고 야무지게 생긴 데다 입장에 살짝살짝 또 금기가 돌아가고 있어요. 사이즈도 제법 야무지고 단단하게 생긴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이 가르시아 판매 가격 10,000원에 입장에 금기 있는 아이 보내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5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정말 작아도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데다 로젯이 정말 사랑스럽게 예쁜 그런 아이네요. 금기까지 먹고 있는 가르시아 오리지널 아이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리고요. 옆으로 보시는 아이 오리지널 간츠입니다. 오늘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두 한몸 자연군생 아이여서 소개를 시켜드려요. 아마도 철화폼처럼 이렇게 엮여서 나오다가 얼굴이 분리가 돼서 이렇게 군생을 이루지 않았나 싶네요. 오리지널 간츠 물드는 모습 굉장히 맑고 투명하면서 빨갛게 고급진 물듦 자랑하는 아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요렇게 사두 한몸 자연군생으로 크는 아이라고 한다면 정말 멋진 군생으로 클 수 있는 가능성이 농후한 아이죠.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대략 8cm 가까이 확인되고요. 판매 가격 25,000원에 준비했습니다. 단품이기 때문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리아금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거의 제가 원가에 드리는 거기 때문에요. 빠르게 보시고 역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는 수량 딱 3점 한내에서 3점 한도 내에서 판매 가격 30,000원에서요 20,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입장도 너무나 예쁘고요. 그 입장에 금기도 정말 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너무나 예쁜 그런 아이들이네요. 다만 이 아이들 주문하시게 되면 제가 거의 들어온 가격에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주문하신 분들은 주문 금액과 관계없이 배송료는 4,000원 부과된다는 점 양해 말씀을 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너무나 예쁘게 생긴 마리아 금 판매 가격 30,000원에서 20,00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커팅을 해도 충분히 좋을 만큼 사이즈가 큼지막한 그런 아이들이네요. 오늘 이 아이가 나가지 않으면 저도 커팅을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마리아금 잎장 하나하나 금 잘 들어가 있는 그런 아이를 판매 가격 3만원에서 2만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영상 준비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문하신 금액과 관계없이 마리아금을 주문하시면 배송비는 4,000원 부과된다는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마리아금 3만원에서 2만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준비했습니다. 달맞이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얼굴이 5, 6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달맞이 군생 아이를 판매가격 16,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어느새 이 아이들 농장에서 들어왔던 그 애기애기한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면서 이렇게 손톱 끝을 중심으로 해서 맑고 투명하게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빨갛게 물이 들면 굉장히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죠. 이 달맞이 같은 경우는 물드는 모습 워낙에 예뻐서 많은 분들이 정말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더더군다나 로젯도 정말 조각처럼 예쁘게 생긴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 이렇게 얼굴 많은 달맞이 정말 찾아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저희 날개다육에서 16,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야무지고 단단하게 잘 키워진 아이들이에요. 달맞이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6,000원에 소개시켜 드려요. 달맞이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파차이라는 아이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정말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이 드는 모습이 열정적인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런 불타오르는 듯한 빨간 물듦의 파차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정말 좋고요. 잎장수 많고 로젯도 정말 촘촘하게 잘생긴 그런 아이들이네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뒷 잎장과 함께 앞에까지도 앞 잎장까지 속 잎장까지 정말 온몸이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드는 열정적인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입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물드는 모습이라든가 로젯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아이이고요. 파차이 아직은 많이 유통이 되지 않은 흔치 않은 아이입니다. 오늘 이렇게 사이즈 큼직하고 잎장수 많은 파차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더 빨갛게 물이 들면서 바디가 정말 젤리처럼 쫀득쫀득해지는 그런 매력이 있는 아이예요. 파차이 판매 가격 10,000원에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들 만나보세요. 파블리 묵둥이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손톱 끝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가 굉장히 앙칼지고 멋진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4, 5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파블리 묵둥이 아이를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살짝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예쁘고 핑크핑크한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예요.
이 아이를 보고 있으면 남성적인 카리스마와 여성적인 우아함이 같이 공존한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인데요. 오늘 이 파블리는 판매 가격 12,000원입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파블리 같은 경우는 머리 하나에도 아직 8,000원에서 10,000원 정도 판매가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런 군생 아이들이 판매 가격 12,000원이면요. 정말 시중가 비교했을 때 굉장히 저렴한 가격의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파블리 수형도 동글동글하고 제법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파블리입니다. 비올레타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데다 어느새 이렇게 살구빛으로 정말 예쁘고 사랑스럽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살구빛 물듦이 수줍은 소녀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이름마저도 너무나 낭만적이게 비올레타라는 이름을 가졌어요. 왠지 외국 영화에서 나오는 시골 소녀 같은 그런 이름의 아이인데요. 느낌은 굉장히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살구빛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여성적인 아이 비올레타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이 아이들 묵혀지면 로젯이 밤송이처럼 이렇게 가운데로 오므라들면서 정말 예쁜 로젯을 형성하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손톱 끝에서 느껴지는 앙칼진 카리스마가 귀여운 소녀 같은 그런 아이들이죠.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비올레타 묵둥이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비올레타가 지난번 도매시장에 나왔을 때만 해도 판매 가격이 2만원 가까이 이렇게 형성되게 나왔었는데 이번에 조금 착하게 입고가 되었어요. 이렇게 조금 저렴한 가격에 입고되었을 때 빠르게 선점하셔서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비올레타 판매 가격 12,000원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손톱이 너무나 멋진 비바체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까만 손톱이 정말 그야말로 앙칼진 카리스마가 넘치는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제가 볼 때는 이 비바체라는 이름을 가진 다육이들은 다 예쁜 것 같아요. 창에도 비바체라는 명품 창이 있는데 그 아이도 정말 물드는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이 아이도 물드는 모습이 역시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습니다. 아마도 비바체라는 이름을 가진 다육이들은 이렇게 예쁜 물듦을 자랑하겠다고 다들 다짐을 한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입장 수도 얼굴 수도 많고요. 입장도 야무지고 단단하게 잘생겼고 물듦도 굉장히 예쁜, 거기다 이렇게 까맣게 라인을 그리면서 물들어가는 손톱이 앙칼진 카리스마가 넘치는 비바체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묵혀지면 살짝 뽀얀 분가루가 올라오면서 맑고 투명해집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검붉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물드는 모습이 그야말로 섹시한 느낌의 아이 비바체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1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비바체였습니다.
벨라도나 3두 한몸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입장 자세히 보시면 정말 피멍이 너무나 멋진 그런 아이인데요. 피멍이 예쁘게 드는 벨라도나, 이름은 굉장히 여성적이면서도 우아한데 물드는 모습은 굉장히 섹시한 그런 아이들이죠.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이 벨라도나 군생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벨라도나가 지난 봄까지만 해도 머리 하나에 8,000원 정도 이렇게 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군생 아이들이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으니까요. 정말 착하고 또 착한 가격이 아닐까 싶네요. 로제도 너무나 예쁘고 물드는 모습까지 예쁜데 가격까지 착하게 돌아온 벨라도나. 그렇지만 이 아이는 정말 가격 대비 너무나 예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갑 중에 갑이라고 제가 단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대략 9cm 정도로 사이즈도 큼직하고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잘 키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벨라도나 오늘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 중에 하나이네요. 벨라도나 판매 가격 8,000원입니다. 빌게이츠 자연 쌍두 소개시켜드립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빌게이츠 자연 쌍두 큼지막한 사이즈에 이렇게 보시면 살짝 살구빛으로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는 야무진 빌게이츠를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아이들 이렇게 보시면 정말 얼굴 자체가 입장 하나하나가 아기 볼처럼 정말 통통하니 너무나 예쁘게 생겼어요. 더더군다나 정말 통통한 아기 볼처럼 생긴 데다가 모양새까지도 아기 볼 같은 그런 모양인데요. 오늘 이 아이들 핑크핑크하게 복숭아빛으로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아이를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큼직하고요. 입장수 많고 동글동글한 입장이 야무지게 묵혀진 빌게이츠 오늘 자연 쌍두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세요. 요런 동글동글한 아이들 키우면 키울수록 정말 멋스럽게 묵혀져가는 그런 특징이 있죠. 오늘 이 빌게이츠 판매 가격 8,000원입니다. 로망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큰 머리가 3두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머리 사이사이에서 또 아가가 나오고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로망 같은 경우는 워낙에 또 아가를 잘 달아요. 조금 넉넉한 화분에, 입구가 조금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에 심어서 키우시다 보면 내년 봄쯤이면 얼굴이 굉장히 많은 대식구가 되어 있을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보랏빛 물듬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쁜데다 아가까지 정말 충실하게 잘 달아주기 때문에 그야말로 키우는 재미가 쏠쏠한 그런 아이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워낙에 키우는 재미도 예쁘고 좋고 보랏빛 물듦이 1년 365일 이렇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다육 매니아 분들께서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로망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들이네요. 로망 보랏빛 물듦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하면 여름에도 물이 빠지지 않아서 정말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로망 군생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매직젠 골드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매직젠 골드 군생 아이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정말 풍성한 그런 아이들이 판매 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어요. 매직젠 골드, 제가 본 매직젠 골드 중에는 이 아이들이 가장 얼굴 수가 많은 것 같아요. 대부분 요 정도 되는 아이들이 판매 가격 10,000원 정도 할 수 있도록 시중에서 이렇게 유통이 되고 있는데, 이 아이들은 거의 2배에서 3배 정도까지 머리가 많지 않나 싶습니다. 이 아이들이 철화였던 아이에서 이렇게 생얼로 다 풀렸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워낙에 얼굴이 많아서 그야말로 군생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눈여겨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황금빛으로 물이 든다고 하면 딱 맞는 표현일 것 같아요. 가운데 생장점만 황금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매직젠 골드, 레티지아의 교배종이지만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그런 아이죠. 오늘 이렇게 얼굴도 많고 수형도 예쁜 매직젠 골드 판매 가격 15,000원에 수량 3점 준비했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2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얼굴 많은 매직젠 골드 시중에서 요즘 찾아보기 정말 어렵습니다. 이렇게 제가 소개시켜 드렸을 때 빠르게 보시고 선점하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네요. 매직젠 골드 군생 판매 가격 12,000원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새벽이라는 아이들입니다. 물드는 모습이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죠. 로젯도 꽃처럼 예쁜 데다 물이 들면 정말 불타오르는 하늘처럼 너무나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예요. 흔히 새벽에 동틀 때 정말 하늘이 빨갛게 물들어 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요 아이들 물이 드는데요. 그래서인지 새벽이라는 이름과 요 아이의 물듦이 찰떡궁합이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요 아이가 자연군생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번에 농장에서 가장 먼저 출고된 아이들로 데리고 왔기 때문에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새벽이 아마도 머릿수가 가장 많은 아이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난 봄까지만 해도 머리 하나에 판매 가격 10,000원 했었죠. 아마도 이 아이들이 다 나가고 나면 농장에서도 머리 하나인 아이들이 다시 판매 가격 10,000원으로 이렇게 출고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새벽 정말 물드는 모습 너무나 예뻐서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아이 판매 가격 10,000원에 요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확인됩니다. 새벽이라는 아이 정말 물드는 모습 너무나 사랑스럽고 빨갛게 물이 들어서 자꾸만 눈이 가는 그런 아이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려요. 새벽입니다.
로즈퀸 금 군생 자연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얼굴 많은 로즈퀸 금을 판매 가격 2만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이 아이들 또 다른 이름으로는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금이라고 하죠. 이렇게 얼굴이 굉장히 많은 로즈퀸 금 혹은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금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2만원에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이 아이들 머리 하나에 보통 머리 한두 개 정도만 달려 있어도 판매가가 10,000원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죠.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들 정말 흔치 않을 텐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렇게 얼굴 많은 자연군생 아이들을 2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2cm 정도로 사이즈도 큼직하고 얼굴도 정말 작은 아이들이 여러 개 모여 있어요. 핑크핑크한 물등과 살짝 뽀얀 분가루가 굉장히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로즈퀸이라는 이름과 굉장히 걸맞게 너무나 예쁜 로젯과 잎장을 지닌 아이, 오늘 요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2만원에 준비했습니다. 수량 2점이기 때문에요. 조금 빠르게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엔시노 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얼굴 많은 엔시노 군생 동글동글한 수형의 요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2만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엔시노는 미니마 중에서도 미니마 계열 중에서 가장 예쁜 물듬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예요. 몸값도 굉장히 미니마 종류 중에서는 조금 나가던 그런 아이였는데 흔치 않은 미니마 종류에서는 또 흔치 않은 그런 아이이기도 하죠. 오늘 이렇게 엔시노 얼굴 많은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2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잎장은 짧고 통통해지면서 정말 너무나 예쁜 고급스러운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예요. 빨갛게 물이 들면 그야말로 코사지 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시노 군생 판매 가격 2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된 아이들 사이즈는 10에서 11cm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 얼굴도 많기 때문에 요즘 군생 많이 찾으시는데요. 이 아이 정말 딱 맞는 선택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엔시노 군생 판매 가격 2만원이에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리바트라는 아이들입니다. 자세히 보게 되면 잎장에 살짝살짝 금기가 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인데요. 오늘 이 리바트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이렇게 보시면 잎장에 잎장 하나하나 살짝살짝 금기가 예쁘게 들어가고 있어요. 주황빛으로 형광빛을 띠면서 물이 든다고 합니다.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이고요. 또 아가도 굉장히 잘 단다고 하니까 이 아이들 키우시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하지 않을까 싶어요. 마치 야생화 같은 그런 느낌으로 아가를 굉장히 잘 다니까 조금은 넉넉한 화분에 심으셔서 키우시다 보면 내년 봄이나 가을쯤이면 정말 멋진 대품군생으로 되어 있지 않을까 싶네요. 리바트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된 아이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9에서 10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입장 하나하나에 살짝살짝 금기가 매력적인 리바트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레드 티아라라는 이름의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손톱도 너무나 멋지고요. 라인이 굉장히 멋진 레드 티아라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레드 티아라는 뭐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워낙에 몸값이 나가던 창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명품 중에 명품이었던 아이를 오늘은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입장수도 많고 로젯도 촘촘하고요. 이렇게 층수도 좋은 그런 아이네요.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명품 아이들 굉장히 수량이 많이 입고가 됐었죠. 이제는 이렇게 5점 남아 있고요. 저와 함께 몇 달 세월을 같이 하면서 사이즈는 조금 더 커진 것 같습니다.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판매 가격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레드티아라 판매 가격 10,000원이에요. 깔끔함의 대명사이죠. 프레토리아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로젯이 너무나 깔끔하고 예쁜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손톱에서 느껴지는 모습과 전체적인 느낌이 이 아이는 깔끔하다는 표현을 빼면 뭐 설명할 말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물드는 모습이 핑크핑크해지면서 굉장히 맑고 투명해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저희 매장에서 조금 더 사이즈가 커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 층수도 좋고 입장수도 많고요. 로젯 정말 촘촘하게 잘생긴 프레토리아, 주황빛으로 물이 들면 너무나 예쁜 그런 아이죠. 오늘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의 프레토리아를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0cm, 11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프레토리아 판매 가격 8,000원입니다. 환엽 스타일의 몽블랑 소개시켜드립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입장 수도 많고요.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굉장히 예쁜 로젯을 지닌 몽블랑을 오늘 판매 가격 5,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몽블랑이 이렇게 5,000원으로 정말 착하고 또 착한 국민 가격이 될 거라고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예쁜 로젯을 지닌 너무나 예쁜 아이죠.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정말 맑고 투명해지면서 그야말로 밤하늘의 별처럼 등처럼 등을 밝히는 것처럼 물이 든다는 표현이 딱 맞을 것 같아요. 굉장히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이 아이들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데요. 여전히 좋아하시죠. 그런데 오늘은 정말 착한 가격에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6에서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몽블랑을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5,000원에 만나보세요. 몽블랑입니다.
묵둥이 사과꽃 소개시켜드립니다. 오늘 제가 이 아이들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이렇게 보시면 아가가 이곳저곳에서 하나씩 하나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사과꽃이 이렇게 얼굴이 달려면 아가를 생산해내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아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올 겨울이 지나기 전에 군생으로, 그것도 자연군생으로 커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물드는 모습이 그야말로 딱 사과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사과꽃이라는 이름이 붙은 그런 아이예요. 반짝반짝 빛나는 바디와 젤리 같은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 드는 사과꽃, 판매 가격 7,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된 아이들은 이렇게 아가를 품고 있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확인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는 대략 6에서 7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과꽃 커팅 아이들도 보통 3, 4두 군생 되면 판매 가격이 14,000, 5,000원 정도 아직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데리고 가셔서 자연군생으로 키우시면 몇 달 안에 멋진 대품으로 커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사과꽃 판매 가격 7,000원이에요. 아라베스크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느새 맑고 투명해지기 시작한 아라베스크를 판매가격 6,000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입장수 많고 로즈 촘촘하고요. 사이즈도 큼지막한 아라베스크. 오늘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정말 그야말로 사이즈가 큼지막해서 가성비가 최고의 아이들이 아닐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굉장히 맑고 투명하게 물이 드는 아이라서 물드는 모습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정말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그런 아이죠. 물드는 모습 굉장히 여성적이면서 사랑스러운 아라베스크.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8에서 9cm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들로 준비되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예쁘게 잘생긴 아라베스크, 오늘 요 아이들 판매 가격 6,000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아라베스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비온 후에 갑자기 추워지고 있는데요. 모쪼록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